No. Don't touch your h a i r 머리를 만지고 나면 계란같이 보이는 게자기 h o 좀... u n o No. t as eggy. No eggy. n o a egg. o <laughs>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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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k a 엄마? 한... <laughs> <왜? 웃음> <어마어마한지> 나까지 <laughs> <laughs> 없어. 나 엄마? 이게. 뭐 방향 조금씩 가까우셔도 돼요, 반대로. 반대고 거야? 좋아. 야, 그래, 나가지 없게. 하이 진짜, 따지게. 아, 그래. 쉬지 마. 하나, 맞아. 하트하면서 좀. 가볼게요, 하나. 내가 귀엽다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. 아 귀엽다. 다리 모양도 살짝만. 한발 앞으로 꼬아 볼까. 한발 약간만 되게방 다양 조죠 너무 갔다. 너무 갔다. 이원. 아, 이원. 요새 <laughs> 지내면서 제일 가깝게 붙은 날이었어요. <목소리> 확실히 언니 퍼즐를 드릴게요. 저요, 어메. 산더 살아. 아. <목소리> 네? <laughs> 와이거 진짜 민망하다 이렇게이 정도. 이이 정도. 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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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도. 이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이이 <laughs> 너무 좋은데 오 <오늘? 웃음> 이렇게 하고 이제 또차아이 <laughs> <촬영하고 웃음> 내가 이렇게 어, 나아 이게 더난거 같은데 한여름의 크리스마스. 레장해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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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잘 가겠습니다. <웃음> 갔다 게 <laughs> <아니>, 위험한 발언이야오라오아시없어서리이시다나 <laughs> <laughs> 나 못해. 나 우리 이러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시끄러워죽겠네 진짜. 그거 같아. 디즈니. 올라가 안녕. 여기 올라 올라. 아 귀여워. 오 그거 같아. 디즈니에서 막 귀여워. <laughs> <laughs> <놀러> 아, 미쳤대요, 우리. 안 돼요. 말도 안 돼요. 미쳤다. 어크레이트 야, 미쳤구나, 이거는 왜? ハハハハ

Ay, sufrida. Muy sufrida. Claro. Porque estoy feliz de estar aquí finalmente. Cansada pero feliz.